구미문화예술회관. 오늘 이곳에서는 특별한 연주회가 열립니다. 음악으로 세상을 만나고 꿈을 펼쳐가는 이야기입니다. 그 주인공들은 바로 구미해당학교 해당품 오케스트라입니다. 해당품은 은혜로운 집을 뜻하는 해당과 품격 있는 작품을 의미하는 품을 결합한 이름으로 그 이름처럼 장애 학생들이 모여 서로의 꿈을 음악으로 이루어가는 공연입니다. 음악을 통해 자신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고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연습 속에서 아이들은 무대에 설 준비를 차곡차곡 해나갑니다. 그들의 연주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각자의 꿈과 희망을 담아낸 선율이기도 합니다.
매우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뭐 주변 사람들은 다 잘했다, 멋있었다 그런 말을 그런 말을 많이 했었어요.
무대에 오르기 전 리허설은 실전 못지않게 긴장감이 넘칩니다. 익숙한 곡도 무대 위에서는 다르게 느껴지기 마련. 작은 실수에도 멈추지 않고 서로를 격려하며 다시 연습을 이어갑니다. 리허설을 마친 아이들은 긴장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일단 공연 준비하면서 모든 악기를 다 같이 이제 합주를 하면 아, 이 노래구나를 이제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도 뭐 특별한 어떤 어, 핸디캡 있는 학생들과 이렇게 가지는 어떤 계기도 없었고 기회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면서 같이 간다, 함께 한다 이런 걸 잘 몰랐는데 그걸 느끼게 해줬고 같이 할 수 있음에 그리고 같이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너무나 행복하고 어, 애들이 더욱더 사랑스럽게 보이더라고요.
오늘 하루가 아이들에게 또 하나의 도전이자 성장의 계기가 됩니다. 무대 위에서의 그 한순간을 위해 모든 순간을 다해 준비해온 이들.
이 공연 보시고 다들 행복하시고 좋겠어요.
아이들의 꿈은 작은 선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음악으로 더 큰 세상을 만나고 그 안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해당품 오케스트라. 이들의 무대는 오늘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리고 이 오케스트라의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이 무대에서 피어난 작은 꿈들이 내일은 더 큰 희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같이 간다, 함께 한다 이런 걸 잘 몰랐는데 그걸 느끼게 해줬고 같이 할 수 있으면 그리고 같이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너무나 행복하고 어, 애들이 더욱더 사랑스럽게 보이더라고요.